아, 안 해, 안 해. 더 이상 못하겠어.
왜 또 그래?
엄마 아빠도 등 돌리는 이 판에 우리가 이렇게 노력한다고 해서 누가 알아주기나 해? 알아주기나 하냐고.
아우, 야, 언제 누가 우리 봐주기만 하면서 뮤지컬 했냐? 비트 위에 가사를 입히고 마무리로 연기! 너무 멋있잖아.
잠깐, 잠깐. 어디서 음악 소리 안 들려? 음악 소리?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특종이야, 특종. 뭘 봐, 뭘 봐. 너희들 이번에 너희들 수고가 결실을 맺게 됐어. 너희들 모두 캐스팅됐다고!
에이, 설마.
드디어 너희들 뮤지컬 무대에 서게 됐다니까? 그것도 그 유명한 뮤지컬 파리공주야!
아이, 그래봤자 또 삼 분이겠죠.
아니야, 이번엔 달라. 삼 분이 아니라 자그마치 칠 분이라고!
아유, 친구.
얘들아, 선생님 말 좀 들어봐. 너희들 이번에 정말 잘하면 너희들 꿈을 이룰 수 있는 기회가 꼭 올 거야. 너희들도 멋지게 할 수 있다는 걸 이 세상 앞에 보여줘.
마음껏 펼쳐봐. 우리 존재하지 모든 공기 적시며 내게 다가갈게. 그 무엇도 두렵지 않아. 내 안에 빛이 있어.
이런 애들이 제발 한 번만 안 나왔으면. 나 너무 행복할 것 같아. 애들 봐봐, 존나 빨리 뛰었어. 뛰는 애 존나 빨라.
아까 그거
이렇게 해줄까?
한밤중 뜨거운 환상 속 어디에선가 내 열정 채워줄 한 사람 내게 오리라. 눈빛 나 피할 수 없어. 나 구해준 사람 그는 바로 슈퍼맨이야.
어, 원래 춤하고 노래는 너무 좋아했었어요. 근데 뮤지컬이란 자체가 춤, 노래, 연기가 세 개가 합쳐져 있는 거잖아요. 예전에는 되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쓰곤 했거든요. 근데 이제는 내가 무대를 서야 될 입장으로 이렇게 남이 쓰는 무대를 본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 무대를 보니까 되게 배우들이 즐겁게 여기지 않으면 관객들 또한 그게 재밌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그렇게 본 뒤로부터는 무대 쓰기 전에는 항상 스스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쓰는 게 절대 이 무대에서 내가 즐기지 않는 한은 관객들도 즐기지 못한다는 걸 많이 느꼈어요. 그래가지고 음, 그냥 평범한 학생하고 똑같아요. 근데 되게 음, 약간 그런 게 있었어요. 학교에서는 춤, 노래를 하긴 하는데 그렇게 애들이 보기 흔치 않게 축제 때 한 번만 쓰고 막 선생님들이 그러잖아요. 야, 운주 너 나와서 한 번만 노래 한 번 해봐라 막 이러시잖아요. 너 뮤지컬 전공하니까 한 번 해봐 이러면 절대 안 해요. <laughs> 되게 그 말 하고 싶어요. 싸이에도 이런 말은 남겨놨었는데 공부하기 싫어서 뮤지컬 하냐 이런 말 진짜 듣기 싫어하거든요. 걔네들은 의자에 앉아서 열 시까지 펜을 잡고 피곤하면 한숨 잘 수 있지만 저희는 안 그러잖아요. 세 시간 연습을 해도 이 세 시간 내에 노래, 춤, 연기를 다 연습을 해야 되고 이게 안 되면 더 해야 되고 또 그 배역에 내가 더 살을 찌워야 할 때는 더 살을 찌우고 또 뺄 때는 아예 굶어가면서 연습해가면서 그렇게 빼야 할 때도 있고 저희도 공부 못지않은 노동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십 대 때부터. 정말 저희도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걔네들은 걔네들 나름대로 연습하고 있고 그리고 정말 비록 정말 세상에 알려지지 않고 관객들에게 알려지지 않으며 아무도 못 보는 데서 쓰러져 죽는 한이 있어도 배우는 연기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만큼 노력을 하고 싶고.
이제 갈까 저승으로 갈까 yeah. 세상 잃어버리고 이제 갈까 저승으로 갈까 yeah. 빛을 걷어 이제 갈까 저승으로 갈까 yeah. 세상 잃어버리고 이제 갈까 저승으로 갈까 yeah. 빛을 걷어 오구야 때가 되었다. 하늘에 시간이 없다. 하늘 주신 귀한 달 네가 받았으니 하늘도 너를 버렸구나. 하지만 살 수 있는 방법 있으니 있으니 그것은 그것은 생명수구나. Yeah, yeah, yeah. 하지만 살 수 있는 방법 있으니 오케이. 그것은 어때 생명수구나. 이제 갈까 저승으로 갈까 yeah. 세상 잃어버리고 이제 갈까 저승으로 갈까 yeah. 빛을 걷어 이제 갈까 저승으로 갈까 yeah. 세상 잃어버리고 이제 갈까 저승으로 갈까 yeah. 빛을 걷어 다리를 버렸네 강물에 버렸네.